우리 주변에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 또 안타까운 사연, 사례가 많습니다. 이런 사건 한 건 한 건 들여다보며 마음의 세계를 살펴볼 수 있는 시간, 사사건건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20대의 A씨, 평소 지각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출근을 하고 나서 문이 잘 잠겼는지 반복적으로 확인하는 버릇 때문인데 한 번 나갈 때마다 최소 5번은 점검하는 통에 많은 시간을 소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업무를 하다 보면 손이 더럽다는 생각에 자꾸 손을 씻는 습관이 있어 화장실에 자주 들락날락거립니다. 본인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행동 패턴인데 주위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서울에 사는 B씨는 얼마 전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첫 직장인이 서투른 게 당연한 건데도 실수가 두려워 출근한 지 2주 만에 사직서를 내고 말았습니다. 실수를 하면 주위에서 자신을 비난할 게 두렵고 불안했다고 합니다. B씨는 잘할 수 없을 것 같으면 그냥 포기했습니다. 학창시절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었지만 훨씬 낮은 대학에 진학한 것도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포기를 반복하다 보니 난 한심한 인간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아무것도 시작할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현대인들은 누구나 어느 정도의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는 말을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강박증은 그러한 정신질환 중 하나로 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강박증 건보진료 환자는 연평균 3.1%씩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강박증 혹은 강박장애 환자가 가장 많은 연령대가 놀랍게도 20, 30대인데 이는 취업 등 미래에 대한 불안에 더해 직장과 가정생활의 어려움 등이 스트레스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일들인데요. 어떤 한 생각이 들어와서 자신을 괴롭히고 원하지 않는 길로 끌고 가고 있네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아무 분별 없이 계속 받아들이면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이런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오늘도 김재희 강사님의 강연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마인드 강사 김재희입니다. 오늘은 나를 끌고 가는 다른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자신의 뜻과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는 마음의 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영화관에 가면 보통 팝콘을 사 드시나요?
네, 당연하죠. 영화관에 가면 자동적으로 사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볼 때 팝콘이 없으면 좀 허전하기도 하고 왠지 팝콘을 먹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곤 하거든요.
네, 그렇죠. 저도 영화관에 가면 항상 팝콘을 사 먹는데요. 사실 우리가 영화관에 가면 팝콘을 사 먹게 되는 것이 내가 원해서 갖는 마음이 아니라 영화 제작사에서 팝콘을 사도록 유도한 마음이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 그럼 좀 배신감이 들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실제로 옛날에 미국에서 팝콘 장사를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팝콘은 주로 극장이나 공원에서 많이 팔리는데 이 사람이 팝콘을 많이 팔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극장에서 영화를 볼 때 영화 필름 사이에 팝콘 사진을 끼워 넣는 생각을 하게 됐죠. 영화 필름 컷 사이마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팝콘 사진이 지나가면 사람의 뇌까지는 전달이 안 되지만 신경계로는 전달이 되면서 휴식 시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팝콘을 사 먹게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왜 자신이 팝콘을 사 먹었는지 모르는 거죠.
와, 진짜 팝콘을 팔기 위해 영화 필름과 상관없는 팝콘 사진을 넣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저는 정말 팝콘을 먹고 싶으니까 먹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팝콘을 사 먹게 되는 이유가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영화 제작회사에서 영화 필름 안에 사람이 인식할 수 없는 수백 장의 팝콘을 먹는 사진을 넣었기 때문에 그 영화를 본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팝콘을 먹고 싶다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사실은 그것이 내가 원해서 갖는 마음이 아니고 팝콘을 사도록 유도한 그 마음이 영화를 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마음을 내가 원하지 않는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는 어떤 힘이 존재하는데요. 내 마음이라면 내 뜻대로 일정하게 흘러가야 하는데 내 뜻과 상관없이 마음이 흘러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흔하게 겪을 수 있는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우리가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책상에 앉았는데 갑자기 책상 주변이 너무 지저분하다는 생각에 뭔가 책상 주변이 깨끗해야 공부도 잘 될 것 같은 마음이 들면서 열심히 책상 정리를 하다 보니 하려고 했던 공부는 뒷전이고 책상 정리를 하다가 지쳐서 공부를 못하게 된 경우가 있죠.
네, 맞아요. 저도 책을 읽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책을 읽는데 갑자기 전에 주문했던 물건이 오지 않은 게 생각이 나니까 스마트폰을 또 만지작거리다가 쇼핑 검색만 계속하게 됐었는데 결국 책을 못 읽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속 힘의 원리에서 배웠던 것처럼 우리 마음에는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일어나고 그 생각들이 싸우다가 가장 힘이 센 어떤 생각이 나머지 생각들을 이기고 최후로 이긴 그 생각이 마음을 차지하면서 그 생각으로 가득한 마음이 몸을 움직여 행동으로 나타나고 삶을 이끌어간다고 했습니다. 생각이 나의 것이라면 내가 하는 생각대로 흘러가야 하는데 내 뜻과 다른 생각이 존재하고 처음에 생각했던 뜻과 다르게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는 힘이 더 커서 그 생각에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좀 더 예를 들어볼까요? 게임이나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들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게임하지 말아야지, 도박하지 말아야지 생각을 하지만 본인의 처음 뜻과 상관없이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서 중독에 빠지게 되는 거죠.
네, 그렇군요. 내 마음이라면 처음에 들었던 그만하려는 마음이 올라왔을 때 그쪽으로 마음이 일정하게 흘러가야 하는데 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하게 일어나서 그만하려는 그 마음을 이기고 게임이나 도박을 하도록 이끌어간 거네요.
네, 둘 다 자신의 마음이라면 서로 다를 리 없고 자기 마음끼리는 싸울 리가 없죠. 자신의 마음 안에 싸우는 두 마음이 공존하고 싸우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처럼 이 두 마음 중에 하나는 자신의 마음이고 하나는 자신의 마음이 아닌 나를 끌고 가는 다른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두고 싶어도 멈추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찾아보면 삶 속에 이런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네, 맞아요. 사사건건에서 들은 것 같이 우리가 흔히 강박증이라고 불리는 것도 그런 경우가 아닐까요? 본인은 그만하고 싶은데 더럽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손에 습진이 생길 정도로 손을 씻는다든지, 또 불안한 생각 때문에 반복해서 옷을 입었다가 벗는다든지, 의심스러운 생각이 계속 들어서 문을 잠갔는지 가스는 껐는지 계속 반복해서 확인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강박증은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어떤 생각이나 장면이 떠올라 불안해지고 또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데, 자신의 행동이 이상하고 불합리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멈추지 못하고 그 행동을 계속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마음에 대해 찬찬히 생각해보면 자기 마음에서 올라오는 생각들이 자기가 원해서 드는 생각인지 자신의 마음이 아닌 원치 않은 생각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자신 속에서 나오는 생각이니까 그 생각을 그냥 아무 분별 없이 받아들인다는 것인데요. 우리 마음 안에서 싸우는 두 마음 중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사실이 아닌 생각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혹시 오셀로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신 분 있나요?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작품 중 하나인 오셀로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바로 그 작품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주인공인 오셀로 장군은 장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여인 데스데모나라는 여성과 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오셀로에게 부관으로 선택받지 못한 부하가 그에게 앙심을 품고 오셀로의 부인과 다른 부하가 불륜관계에 있다고 거짓말을 하죠. 결국 오셀로는 아내를 의심해서 죽이고 나중에 그것이 거짓된 것임을 알고 자신도 목숨을 끊는다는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와 같이 배우자가 부정한 행동을 했다고 의심하는 증상을 오셀로 증후군 또는 부정망상이라고도 하는데요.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사실이 아닌 생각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사실과 다른 생각을 의심해보지 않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예전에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정말 친하게 지내던 여학생 3명이 있었는데 그중에 2명이 서로 웃으면서 다른 1명을 흘깃 보며 뭐라고 했다는 거죠. 그 나머지 1명이 되게 기분 나쁘게 여기면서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저 2명이 나에 대해 뒷담화를 하는구나 하며 확신을 하게 되고 결국 그 친구들과 크게 싸워서 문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네, 본인의 마음은 그게 아닌데 자신을 향해 뒷담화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이 친구 사이의 신뢰관계를 깨뜨려 버렸네요. 친구 둘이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한번 쳐다보는 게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자신의 마음과 다른 생각이 나쁜 쪽으로 추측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런 잘못된 생각을 믿고 따라가는 것에는 스토킹도 해당되는 것 같아요. 스토커들은 상대방도 나를 좋아하고 있거나 좋아하게 될 거라고 일방적인 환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끊임없이 상대방에게 접근하면서 2차적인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매스컴에서 종종 본 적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잘못된 생각 하나가 자신의 인생도 망치고 상대방에게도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사실과 다른 생각이나 어두운 생각이 자신의 마음 안에 올라와도 전혀 의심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는데요. 누구에게나 자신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생각이 마음에 들어옵니다. 그 생각이 그 사람을 삐뚤고 잘못된 길로 이끌어 가는데 그 힘에 끌려서 계속 어딘가에 중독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쉽지가 않죠.
네, 앞서 이야기했던 도박이나 게임 중독에 걸린 사람들과 같이 도박하기 싫은데 도박하고 싶은 마음이나 게임하기 싫은데 게임하고 싶은 마음에 이끌려 본인이 원치 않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죠. 자신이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 어떤 다른 생각이 자기 생각을 이기고 삶을 이끌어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게임이나 도박 중독뿐만 아니라 도둑질하기 싫은데 도둑질을 하게 되고 자살하기 싫은데 자살을 하게 되는 마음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일어나는 생각들 가운데 좋은 생각을 선택해서 좋은 삶을 살고 싶어도 원치 않는 다른 생각이 강하게 일어나 삶을 원치 않는 쪽으로 끌고 가게 되죠.
네, 좀 섬뜩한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요. 우리 속에서 올라오는 생각이 다 내 생각인 줄만 알았는데 그 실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아무리 똑똑하고 잘난 사람도 잘못된 생각에 끌려갈 수밖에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혹시 손가락 인형 마리오네트를 들어보셨나요? 사람이 손가락에 줄을 묶어 손가락을 움직이는 대로 인형이 움직이는데 이 마리오네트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조종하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마약에 중독된 사람은 마약을 끊으려고 발버둥 치고 도박에 중독된 사람은 도박을 끊으려고 발버둥 치지만 대부분 헛수고로 그치게 됩니다. 사실 도박이든 마약이든 하지 않으려고 해서 안 하는 사람은 드물죠. 어떤 강한 힘이 이끌기 때문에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마치 마리오네트가 조종하는 사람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처럼 나를 끌고 가는 다른 마음이 나를 사로잡아 삶을 불행으로 끌고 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강한 힘에 이끌려서 도박이든 마약이든 하지 않으려고 몇 번 결심하다가 안 되면 어느 시점에서 아, 나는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하고 자신을 아예 거기에 던져버리게 됩니다. 한 가지 이야기가 생각나는데요. 어느 호텔에 화재가 발생해 투숙객들이 옥상으로 대피를 했습니다. 헬리콥터 구조대가 와서 밧줄을 내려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시키려고 했죠. 어느 부인이 그 밧줄을 잡고 가는데 도중에 줄을 놓쳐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밧줄을 놓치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부인은 왜 밧줄을 놓쳤을까요?
아마도 밧줄을 잡고 있을 힘이 없었기 때문이지 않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부인이 밧줄을 놓고 싶어서 놓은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놓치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강하게 붙잡으려고 해도 팔에 힘이 없으니까 허무하게 줄을 놓쳐 떨어져 죽고 만 것이죠. 이렇듯 놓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아도 힘이 없으면 놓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사람이 아무리 마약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신의 힘보다 더 큰 어떤 힘이 이끌고 가면 마약으로 끌려가고 거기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마약이나 도박에서 벗어나려다가 실패하고 고통과 괴로움을 겪으며 살게 됩니다.
네, 그렇네요. 우리 속에 없던 어떤 생각이 들어와서 자신을 괴롭히고 원하지 않는 길로 끌고 가는데 요즘같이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생각만 가지고 사는 현대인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걸까요?
네, 보통의 현대인들은 1차적 사고에 머무르기 때문에 즉흥적인 생각을 갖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깊이 있는 사고를 해보면 1차적인 생각보다 2차적인 생각이 낫고 2차적인 생각보다 3차적인 생각이 훨씬 낫다는 것을 알게 되죠. 사고하면서 마음을 좀 더 깊이 살펴보면 내 속에 내 생각이 아닌 어떤 생각이 들어와서 나를 끌고 가는 경우가 많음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우리 속에 일어나는 생각이 과연 타당한지 사고해보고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하지만 그 생각이 과연 타당한지 아닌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내 판단이 옳은지 그른지를 대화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고 필요하다면 도움을 청할 수도 있는 것이죠. 도박하는 사람이나 마약하는 사람이 아무리 그만두려고 결심해도 되지 않는 것은 자신이 하는 것 같으면 얼마든지 끊을 수 있지만 자신이 아닌 다른 힘이 자신을 끌고 가기 때문인 것처럼 내 생각이 있고 나를 망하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라고 다 받아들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결국 자신을 믿는 마음 때문에 즉흥적으로 올라오는 생각에 대해 좋은 생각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판단하지 못한다고 해도 마음의 세계를 아는 사람을 만나 대화를 통해 교류를 하면 잘못된 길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친구나 이웃이나 가족 사이에 좋은 교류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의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과 다른 생각이나 어두운 생각이 자신의 마음 안에 올라와도 전혀 의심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는데요. 그 생각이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데 그 힘에 끌려서 가다 보면 벗어나려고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강연을 듣다가 저도 저의 뜻과 상관없이 마음이 흘러갈 때가 많은데요. 작은 예로 아이가 있어서 책을 항상 읽어주고 읽는 엄마가 되자라고 생각을 해요. 아기 낳기 전에도 TV보다는 책을 많이 읽어주는 엄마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엔 아이가 책을 좋아해서 책을 가져와 읽어달라고 해도 어떤 일 때문에 스마트폰을 계속해서 검색하고 있고 또 처음엔 일이 있어서 연락을 하다가 어느새 또 계속해서 스마트폰을 잡고 다른 걸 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나 진짜 나쁜 엄마인가 막 이렇게 자괴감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남편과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많이 상의하고 이야기하면서 혼자서는 잘 안 되지만 교류하면서 함께 육아를 하고 있어요.
네, 본인이 처음 생각했던 뜻과 다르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생각이 그 마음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보네요. 저는 어느 한 모친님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그분의 남편 되시는 부친님은 성품이 아주 대쪽 같으신 분이라 아이들을 엄청 엄하게 키우셨다고 해요. 그중 가장 장남인 아들에게는 유독 심하게 훈계를 하셨는데 아버지를 향한 무서움과 공포에 떨던 이 아들의 마음에 아버지가 자신을 싫어하고 동생들만 편애한다는 마음을 갖게 되면서 그 마음이 삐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가족들을 향한 미움과 증오가 커져 연락도 안 하게 살게 됐죠.
그러던 중 하던 사업이 실패하게 됐는데 그 모든 것을 아버지의 탓으로 돌리게 되고 결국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장례식장에도 찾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부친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장남인 아들을 많이 찾았다고 하는데 못 보고 돌아가시게 된 거죠. 분명히 아들의 마음에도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고 싶고 대화도 하고 싶고 또 아버지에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텐데요. 가족들을 향한 미움이 그 마음을 이끌어서 자신과 가족들을 불행으로 끌고 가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네요. 저도 한 분이 생각이 나는데 제가 전에 다녔던 회사 대리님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저희 동료랑 같이 갔었는데 식사를 다 하고 접시를 치우는데 옆에 동료가 대리님의 접시를 치우니까 그 부인께서 왜 우리 남편 접시를 치우냐고 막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 그 동료도 그렇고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대리님이 나중에 아내가 의부증이라는 사실을 알려줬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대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그러시지 않았는데 그 아내분 눈에는 남편이 너무 멋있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그럴 거라는 생각을 하신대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집에 오시거나 밖에서 스치기만 해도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리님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내분의 마음을 끌고 가는 생각이 커지면서 행복했던 결혼 생활이 괴롭고 고통스러워졌다는 마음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생각 속에서 자신이 보고 듣고 느끼는 것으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잘못된 생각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확한 사실이 아닌데 자신의 감각을 믿는 것 자체가 잘못 추측하게 만들고 자신의 주관적인 느낌을 굉장히 신뢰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따라서 우리 속에 일어난 생각이 타당한지 깊이 사고해보고 주변 사람들과 교류를 통해 대화를 하면서 확인해 본다면 잘못된 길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나를 끌고 가는 다른 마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라고 다 받아들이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교류한다면 잘못된 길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